이제 마음을 손바닥으로 가져가셔서 손을 무릎 위 삼십 센티미터 위로 들어 올립니다. 손바닥을 묵직하게 누르는 에너지의 느낌을 느끼시면서 천천히 손을 들어 올렸다가 내렸다가를 반복해 봅니다. 보이진 않지만 묵직한 에너지가 나의 손을 눌렀다 들어 올렸다 눌렀다 들어 올렸다 하면서 손바닥 위에 따뜻하고 뭉클뭉클한 에너지가 올라와 있는 것을 느껴봅니다. 이제 손을 가슴 앞에서 서로 마주보게 하셔서 아주 가까이 가져갔다가 천천히 벌려보세요.